둘이가 젤로 우에 할아버지 예, 손자고 여기 기석이 저 서희가 둘째 할아버지 손자고 그리고 셋째 할아버지 저 손자고
알기 쉽게 이만큼씩 떨어져. 그럼
여기 여기 둘이
그리고 아 둘이 둘이가 이제 둘이가 완 저 저
악수래.
강의하고.
응? 일 광희
강의,
강의 강의.
이제 생각이 나 광희하고 이렇게 둘이고 본래는 이제 서 있는데 저 완이가 가서 그렇고 우리는 다섯이요 형제간이 다섯인데 둘이가 안 왔지
강의.
우리도 하나 하나 세 박지.
우리 어디 이제 하나
성이
저, 저,
어 그거 저 아까 그 군인 군인으로 제대한 애 가가 이제 막둥이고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얼른 와
저기 오네.
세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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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터,
세터.
어, 세터 세터 막내 할아버지 그 자손들이 안 왔어.
세터, 어, 세터. 아무도 안 하고.
그리고 우리 쪽에서 지금 둘이 어, 저, 저, 원호 자하고 둘이 와, 왔구나. 여기야, 야가 우리 말하자면 에, 우리 아들이고, 어? 너희들 이제 나중에 저 나이 순으로 다 그러면 이제 뭔게 다 형제 아니는 게 너희들 나이 순으로 한번 쳐봐.
늘 형제 다 똑같이 형제지. 응, 응. 같은 확률이지, 이렇게.
나이 순으로. 나이 순으로.
그저, 거쳐서 그쪽으로 이거 봐.
이쪽으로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 이쪽으로 와.
많이 아들, 저, 참, 행복이 제일 크지.
네가 제일 나이가 길지?
네, 많아요. 예.
제일 가만히 있어.
맞지?
아들이고
야, 저 둘은 우리 아들이고, 응?
이렇게 되면 돼?
스무 살이요.
저거는 이제 오한이 아들, 내 동생 아들. 야, 빨리 와. 저 형석이 아들.
어. 예.
응.
아 여기
저는 저 형님 아들.
형식이.
우리 아들 둘이나 안 왔어.
알아, 그거 그래, 알아.
어, 둘이 안 왔구만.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누가 형이가 동생이라 안 해야 하는 게, 예?
그게 누구, 누구야, 누구? 아, 형씨 아들인데,
예.
예?
너 둘 아니야?
예. 저기
한, 둘이, 둘이고, 어, 그러게 우도, 어, 저, 그래요, 저, 세트가 안 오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거, 저, 저거, 저, 우리 막내 동생 아들이 저거, 저, 또 이제.
아들 잘 빨리. 빨리 와. 야, 뛰어와 빨리.
잘생겼어. 다 둘씩 왔는 게 다른 게?
이상. 이상.
예?
이상.
둘씩 둘씩 왔는데, 집집마다, 예? 응.
다 끌 거라고 막 완전히 안.
이래- 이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저, 저, 저쪽에 승희도 얘기하고, 우리 형제간에서 아는 게 승희네, 안 거 다 왔지?
오늘 얼마 은호가,
예.
아, 우리 행문이나 가들 저 정남이 안 왔구나.
너, 너, 저, 너, 여기.
응. 그, 너, 네가 제일 끝에냐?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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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누가? 어때냐? 네? 네가 더 끝이야? 그래서 저, 한번, 그, 우리, 우리 집안 돈이 좀 조금 있은 게, 한번 여행이라도 가서 그래야, 그래야 친해져. 이렇게 한번, 이렇게 잠깐.
이게 다 원이?
예?
얘도 와야지.
올 수가, 다 모일 수가 있까?
아니 명절 이런 때 이런 때 가운데 차 그냥 그 뭐야 조그마한 거 25인승 하나 불러갖고 한 군데에서 해서 하다못해 저 어, 나무 광어를 한번 갔다 오든지 이렇게 해서 아유 명절 때 이런 때 앞으로 한 2, 3년 내에 그러니까 1년 후에 이렇게 해서
어서 와야 돼, 진짜. 그래, 저, 저기 누가 장계 누구는 안 갔어요. 아마 같이 갔지? 너도 갔나?
예, 갔습니다.
약 안 왔어요.
너도 약간 갖고 안 가.
울산.
어, 다 갔지.
이제 오래, 자- 오래 가만 알아.
자 그러지 알고 나중에 서로 보면 이제 인사라도 하고 아 우리 우리가 지금 우리는 촌수로는 육 우리가 육손이죠 육 아니 이게 아 할아버지 저 시조 할아버지로부터 23세고 너가 24세 응?
23대. 거의
그지?
24세, 24대.
어.
연안송 24대.
음 그렇게 그렇게 알고 응?
그 얘기해봐야 그때그때 뿐이야.
와, 알아야지, 이게.
내, 내년 가면 또 잊어버려.
뭘 잊어버려, 자기. 뭐, 너는, 네가 기억력 없네?
음 그렇게 알고 나중에 서로 보면 인사라도 하고 반갑게 하고 그래. 응? 예. 그래요.
어, 와서 고맙다, 야, 정말로.
오늘 애들만 우선 찍어.
아니 아니 형, 형님들 아니 아들은 이리 오고 이리 오면 형님들 아니
애들만 찍어. 다음에 우리 저 모이기로 했으니까
그래 맞아 맞아.
아들은 여기서고 아들은 여기서
빨리 와, 싹 다 와.
그래.
아니 저쪽으로 저쪽으로 서야 이게 찍, 찍을 수 있어.
보, 보면 알지 그래야.
예? 아니 일단 소개부터 하고 나서 해요
야들 이쪽으로 서라 그래요. 응?
아, 말면 문제 또 해야지.
다시 한 번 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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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 하면 돼.
아니 이게
이제 다 속였어, 나.
너희들 이리 와봐. 너희들 너희들.
아니 너희들 앞에서 봐.
아니 너희들 와서 아니 사진 한번 찍어. 사진.
그래, 저, 저 차 있는 사람 다 오라 그래. 누구 딸인가 알, 알게.
아, 다 너들끼리 찍고 우리끼리 찍으랴.
아니 이거 아니라 너를 이거 형제간들끼리 여, 여, 우리 같은 형제끼리 사진 한번 찍어.
같은 형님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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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빨리 이리 와.
그 지각해 갖고 복잡하게 만드네.
아이고.
했는데.
아니, 사진 찍었어, 다?
그럼
이리 와.
아니, 지금 사진 안 찍었잖아.
사진도 찍고 다 했구만은.
이리 와.
사진 언제 찍었어?
다 찍었는데 또
이리 와.
아, 저, 저쪽으로, 저, 저, 저쪽으로.
찍어?
여기 사진 한 네가.